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톨레리에게2024 3월 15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분량은 출애국기 15장부터 20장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14장에는 드디어 이제 홍해를 건넙니다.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그 400년의 노예인 생활을 마치고, 이제 그 희망의 땅, 축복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의 향해 나아가는 겁니다. 그 홍해 바다가 갈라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나오고 그들을 쫓던 바로의 그 군대가 그 홍해 바다에 수장되는 것. 그들이 눈으로 똑똑히 보잖아요. 하나님의 권능, 또 하나님의 돌보심이 얼마나 위대한지. 그러니까 이제 모세와 미디암은 온 마음을 다해서 찬양을 하죠. 그리고 이 찬양이 성경에 보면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그게 그만큼 큰 사건이에요. 구약 성경을 받치는 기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출애굽이고 하나가 출 바벨론입니다. 애굽에서 나왔을 때그 경험. 그리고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마치고 다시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의 경험. 그큰 경험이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다는 분명한 증거잖아요. 그러니까 구약 세계를 받치는 이게 건물의 큰 기둥 둘이 바로 이것이죠. 자, 그만큼 출애굽이 감동적이었습니다. 내 그렇게 큰 감동을 받았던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 나오자마자 이제 마라라는 곳에서 어려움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게 15장 22절이에요. 21절까지. 이는 찬양의 내용인데 22절에 들어오면서부터 이제 마라라는 곳에 물이 써서 먹지 못하게 되니까 그만 원망과 불평이 터져 나옵니다. 그 바다가 갈라지는 걸 눈으로 봤던 사람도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마라에 있던 그쓴 물이 지금 당장 이렇게 마실 수 없을 만큼 쓰지만 그것 또한 하나님이 해결하실 수 있잖아요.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장정만 60만 명인가 200만 명 가량이나 되는 사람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면 그쓴물증이야 그런데도 그걸 못 참고 원망하고 불평해요. 이게 인간이에요. 이런 이스라엘 모습들이 출애굽기 뿐만 아니라 성경 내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이스라엘은 조금만 어려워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품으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셔요. 또 은혜를 내려주셔요. 그 마라의 쓴물에 나무를 던져서 쓴물이 단물로 바뀌게 해 주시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고 이제 그 신의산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나님이 만나와 매출하기를 보내시는 이야기 또 물이 없으니까 반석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그들의 갈증을 해결해 주신 이야기 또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승리하게 해주시는 하나님 이야기 그 그러니까 아말렉은 전투에 무장되어 있는 사람들입니까 이스라엘은 그 무장이 안돼 있어요 무기가 없어요. 그러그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죠. 하나님 그네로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도 승리하신 거예요. 자 이런 이야기들 또 모세 장인 이드로가 찾아와서 그 행정적인 체계를 갖추게 하는 이야기들이 쭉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신의 산에 도착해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는 거죠. 이율법이란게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이제 특별한 관계에 들어갔던 의미에요. 이제 율법에 가는 것은 내일 좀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이 신의 산에 도착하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은혜가 반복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도 함께 하셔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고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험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바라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 같이 살어나이다 주의 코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중의 주와 같은 자가 누구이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불리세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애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게 임함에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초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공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닷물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닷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하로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 이로다 하였더라. 모세가 홍해에서 이라엘를 인도하며 그들이 나와서 수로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며 모세가 여호와께 불을 지졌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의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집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류 나무 이른 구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 서떠나 엘림과 신의 산 사이에 있는 신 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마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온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의 갑 ...이 되리라. 여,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누구냐 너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여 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와께 호 가까이 나오라 여와께서 호 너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에게 말하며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와의 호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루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 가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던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슬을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영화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이 한 오밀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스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밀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림해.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지 오늘은 너희가 틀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여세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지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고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오늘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 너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 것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러므로 백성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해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 하셨다 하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오멜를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난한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오메론 10분의 1 에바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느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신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를 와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부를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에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 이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물이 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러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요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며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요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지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모세의 장인이며 미리안 제사장인 이드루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내었던 그의 아내 십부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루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하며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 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네 장인 나 이드로가 네 아내와 그와 함께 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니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무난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와께서 호 이스를 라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와께서 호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그 장인에게 말하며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시생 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옴에 아론과 이슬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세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있느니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일이 어찌 되이냐 어찌하여 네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오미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미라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수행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도 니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니게 쉬우리라 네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니게 허락하시면 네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고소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애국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신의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느비림을떠나 신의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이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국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은가. 내가 어떻게 도 목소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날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르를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찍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행하리이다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니게 임하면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히 믿게 하려 함이니라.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백성의 목전에서 신의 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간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 고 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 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옴에 그들이 산 기슭에서 있는데 신의 산의 연기 가자욱하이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에 강림 마심이라 그 연기가 온기 가마 연기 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 산곧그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하는 제사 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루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오니 저 백성이 신의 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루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레이니라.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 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숨기지 말라 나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여세 동안은 심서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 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정이나 네여종이나네 가축이나 네문 안에 머무는 개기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여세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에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을 복되게 하여 그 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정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물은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무백성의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분지라 그들이 볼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시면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나가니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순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교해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로 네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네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네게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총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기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